안녕하세요. 담배함 주식클래스의 찌남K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사년 팔월 칠일이고요. 예, 오랜만에 종목 상담 영상, 예, 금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주식 공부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주식 전문가, 뭐 여러분들에게 뭐 매수, 매도 뭐 이런 거 가르쳐 드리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제가 공부한 거를 어, 영상에 올리는 거니까 보시고, 예, 참고할 만한 사항이 있으면 참고하시면 되고, 뭐 쓰레기다 그러면 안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예. 투자에 참고만 하시고요. 모든 투자의 책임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금양을 볼 건데, 어, 제가 사실은 영상을 두 번째 뜨는 겁니다. 예. 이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말이 길어져 가지고, 일단은 어, 저한테 이제 이 종목 물어보신 분이 뭐 회사가 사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부사, 부사장님 인터뷰 내용도 있고, 실제로 어, 조감도 사진도 있고, 그 다음에 국립부경대랑 뭐 요런, 예, 이차전지 융합전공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기관에서, 예, 탱고, 템버, 텐배거 퀀트에서 요렇게 또, 어, 기술, 오 대 기술 지표를 또 평가한 것도 있기 때문에 회사가 아예 뭐 사기다 뭐 이렇게는 좀 보기, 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최근 뉴스에 류광지 회장의 어떤, 어, 그 자금 출처 관련된 의혹 기사가 하나가 있었는데, 요거는 좀 팔로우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검찰 수사라든가 이런 게 혹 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들어간다 그러면 좀 문제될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어, 홈페이지에도 잘 나와 있고, 자원개발하고 있고, 뭐 발포제 일 위 기업이고, 어, 발포제라고 하면은 그거 뭐 스테인레스 뭐 그런 건가? 예. 뭐 잘은 모릅니다. <laughs> 저도 이차전지 양극재 산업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얘가 월봉, 제가 이제 정리해 놓은 메모로 보면은, 어, 얘가 이차전지 대장주였거든요. 어, 그리고 오랜만에 또 차트를 봤더니 얘가 오십 배가 오른 종목입니다. 사천 원에서 사천구백사십 원에서 이십만 원 갔으니까요. 오천 원 치고 이십만 원 간 걸로 치면 오십 배 오른 거죠. 맞죠? 오, 다섯 배가 이만 원, 오십 배면 이십만 원이니까. 네, 그렇게 많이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였다? 얘가 실적이 나오는 종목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거는 성장주였다는 얘기인 거고, 어, 단지 이제 기대감이랑 그 다음에 향후에 있을 이제 엄청난 기술력으로 이제 따올 여러 가지 수주라든가 실적을 미리 이제, 어, 반영을 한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삼조 육천억 정도 되는, 어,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데 영업이익이 지금 무슨 상황이에요? 영업이익이 적자잖아요. 예. 적자면 이게 지금 올해, 올해만 삼월에만 지금 마이너스 백칠십삼억인데 계속 어딘가 이제 돈이 들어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예. 이것도 지금 뭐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뭐 피이알 따지고 막 잃어버리면 <laughs> 완전 또 고평가인 거잖아요. 근데 이제 차트로 보게 되면 뭐 한 팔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 정도에 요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지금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당장 뭔가 대응하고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시점이 아니냐. 지금 그러니까 여기 위에서 사신 분들이라면 기다려야 되는 구간이다. 예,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령 이제 월봉만 보면, 예, 이런 구간 칠만 구천 원 라인에서 매수를 하고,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하면 어, 이 구간에 한번 매매할 타임이 온 거잖아요. 이 개월 동안. 예, 그 요것만 해도 이게 몇 프로입니까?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이런 데서 물렸겠지. <laughs> 예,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내려왔고 팔만 원 깨질 때 이제 대응하지 못했고, 그러면 이제 오만 원 깨지면 사만 팔천이백오십 원이 깨지면 나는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좀 정하면 좋겠는데, 어, 이제 손해가 이제 막급하잖아요. 사실은 이런 종목들 대부분 막급하고, 제가 뭐 종목 게시판 이런 데는 찾아보지는 않았지만 유튜브로 금양을 확, 어, 검색어로 쳐서 확인했을 때 물리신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고, 어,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이 시-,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뭔가라는 걸 생각을 했을 때, 어, 가령 오, 여기 오만 원을 기준으로 오만 원이 깨졌을 때, 어, 뭐 예를 들면 뭐 한 이십 주 정도 줄여서 뭐 삼만 원짜리 정도 오면은, 어, 다시 매수한다. 뭐 요런 전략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규 자금을 넣는, 넣어서 물타기 하는 건 저는 이제 반대고, 왜냐면 얘보다 좋은 종목들이 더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럴 필요는 없고, 다만, 어, 있는 수량을 가지고 이제 한다. 이게 이제 좀 어려운 개념인데, 가령 오십, 오만 원에서, 오만 원에서 이십 주를 파는 거예요. 그러면은 백만 원이 되잖아요. 근데 여기, 예, 이런 라인이 되는 거죠. 이런 라인, 예. 요런 라인 이만 구천오백오십 원, 이만 삼천사백 원 요런 자리. 그러니까 삼만 원에 다시 매수를 하는 거야. 이 백만 원어치를. 그러면 몇 주 되는 거예요? 삼십삼 주대가 되는 거죠. 그럼 원래 있던 주수보다 열세 주가 느는 겁니다. 어떤 효과냐면 약간 공매도 비슷한 효과가 나는 거예요. 오만 원에 이십 주 팔고 밑에서 백만 원어치를 다시 사는 거니까 어, 공매도 형식이 되는 겁니다. 가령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이백 주를 가지고 있는데 이십 주 파는 건 내가, 어, 예를 들어서 십만 원에 매수를 했다. 십만 원에 이백 주를 매수했는데 어, 오만 원이 깨져가지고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가 된 거죠. 거기서 이십 주를 팔았다 그러면 전체 비중의 어, 십 퍼센트를 파는 거고 오십 퍼센트 손해 난 것 중에 십 퍼센트만 그 손실 확정하는 거기 때문에 오 퍼센트만 손실 확정하는 거거든요. 그럼 요 십 퍼센트의 현금 가지고 갖고 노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예. 그렇게 해서 시간을 좀 보내시는 게 맞는 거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회사가 제가 봤을 때는, 제가 간략하게 봤을 때는 사기꾼은 아닌, 사기꾼은 아니고, 뭐 아까 뭐 기술 평가 이런 거에서도 어, 삼아알미늄이라든가 뭐 나노신소재 이런 종목들보다는 어, 조금 더, 어, 기술력을 평가받았기 때문에 뭐 사기는 아닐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지금, 지금 자리에서 뭐 손절한다? 이건 조금 의미 없는 일이 아닌가, 예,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왜냐하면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얼마나 큰 상승을 삼 년 동안 했나요? 예. 삼아알미늄 같은 경우도 얼마나 큰 상승을 했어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이거를 소위 말하는 원차트로 이렇게 본다 그러면 이게 사십사 개월을 이렇게 했으면 얘가 앞으로 어, 삼십삼 개월, 삼 년 정도는 그냥 이렇게 옆으로 좀 쉬어줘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 이천오백 원 하던 게 십오만 원 갔으면 칠십 배 <laughs> 이렇게 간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삼아알미늄 기준으로는. 그럼 금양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금양은, 금양도 비슷한 시기예요. 여기 예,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지금 뭐 차트는 잘 안 나오지만 이렇게 보면 얘가 사십일 개월 상승했거든요. 그럼 이제 떨어진 게 십사 개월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십일에서 십사 빼면은 이십칠인가요? 예. 그럼 그중 이십칠 개월 정도는 이제 기다려줘야 되는 거예요. 이, 이 상승하던 기간만큼 어, 조정할 수 있는 거니까. 예. 지금 제 계산으로는 어, 여기 한 팔만 원짜리를 돌파를 하거나 여기 윗자리, 여기 윗, 윗단까지 뭐 요런 자리 십만 원 정도까지 가려면 좀 이렇게 쌍바닥을 만드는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은 어, 한 사 개월에서 한 육 개월, 아니, 사 개월에서 십 개월, 예, 여기 이거 만드는데 사 개월, 여기서 다시, 예. 요 오 선이 이 육 선, 육 개월 선이거든요. 육 개월 선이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만드는데 여기서 뭐 한 육 개월, 아, 여기서 사 개월, 지금부터 사 개월, 그 다음 여기서 요, 여기까지 육 개월. 그래서 총 한 십 개월 정도가 걸려야 쌍바닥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좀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결론적으로 따지면 내년 정도, 내년 하반기 정도 돼야 어, 좀 대충 왁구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잘 모르는데 어, 여기 기영이 기봉이 주식이라는 채널에서 어, 부산에 있는 금양에 직접 본사에 가가지고 뭐 관련 뭐 직원분한테 뭐 얘기를 들었다고 하던데, 어, 공시가 떴다는데 무슨 공시가 떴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게 맞는 건가요? 이거? 제가 못 찾는 건가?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네. 제가 잘못 찾고 있는 건가요? 금양 이렇게 찾으면 뭐 없는데? 부고 뉴스만 있고. 어쨌든 <laughs> 어쨌든 뭐 조만간 그 뭐 사, 사육구오 배터리가 계약이 뭐 나온다고 하는데 엠비씨에서 뭐가 나왔나요? 근데 왜 여기는 안 나와? 한번 볼까요? 사육구오 사육구오 배터리 이거 얘기하는 건가? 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뭐 계약 공시가 조만간 나온다고 이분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런 게 나온다 그러면 어, 호재가 되는 거여서 급등할 수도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 거의 바닥권이다. 예, 사만 팔천이백오십 원만 깨지 않으면 거의 바닥권이고, 만약에 여길 깬다면 뭐 이만 구천오백오십 원이라, 이만 구천오백오십 원, 뭐 혹은 사만 원, 뭐 사만 삼천삼백 원 뭐 이런 자리까지 내려올 수는 있지만, 지금 여기 박스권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 개월, 하나, 둘, 셋, 넷, 오 개월 동안 해놓고 이제 돌파한 이 큰 장대 양봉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 안에서 놀 가능성이 높다. 칠만 구천 원에서 사만 팔천이백오십 원 사이에서 놀 가능성이 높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여기서, 어, 돌파할 때 뭐를 하거나 내려올 때 뭐를 하는 거 아니면 지금은 좀 기다려야 되는 시기가 아니겠느냐. 뭐 금리가 인하되고 에코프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낙폭 과대로, 어, 낙폭 과대 그런 거 이제 그런 뭐라 그럴까 모멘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이제 많이 싸졌다라는, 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더 빠질 수도 있겠지만 거의 바닥권이다. 예, 이제 와서 뭘 더 여기서 어떻게 하냐. 피보나치로 봤을 때도 사만 구천 원 라인, 뭐 오만 원 라인 이런 자리들이 지금 지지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뭘 할 수 없고 좀 기다리는 게 낫겠다. 다만 신규 매수라든가 이런 부분은 아직은 아닌 것 같다. 예, 신규, 그러니까 이백사십일 선을 올라타고, 어, 신규 매수를 해도, 어, 그때 해도 늦지 않다라는, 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백사십일 선이 여기 십만 원짜리에 있거든요. 어, 반대로 얘기하면 여기 십만 원 언저리까지 만약에 올라온다 그러면 일단 물량을 좀 줄여야 되는 거예요. 상승해서 만약에 올라온다 그러면 뭐 팔만 칠천삼백 원, 구만 이천 원, 뭐 십만 육천 원 뭐 이런 자리 올라온다 그러면 어, 좀 물량 줄였다가 다시 또 눌렸다가 또 가는 거, 이런 것도 확인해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런데 지금 당장은 뭔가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 예. 그래서 좀 버티, 버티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조금 어폐는 있는데, 여기 밑에 내려오는 천일선이 있거든요. 여기 뭐 삼만 팔천팔백오십 원 요런 자리 정도 되는데, 여기 오면은 어, 좀 매수해 볼 만은 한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이제 한번 찍었다가 이제 돌파해 줄 수도 있는데, 이게 근데 지금 내려오면 이 자리지만 시간이 가면 계속 쭉 올라올 거기 때문에 천일선 자리도 좀 봐줘야 된다. 천일선이 그냥 연봉으로 치면 오 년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요런데. 근데 혹시라도 요렇게 여기 요런 오 년 자, 오 년선 사만 천사백 원인데 여기 언저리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일단 그때는 이제 좀 매수 좀 한번 해봐야 되겠죠. 예, 그때 그럴 때는. 근데 거기까지 내려오라고 얘기할 수도 없는 거고, 예, 그래서 지금 당장은 뭘 하긴 좀 어렵지 않느냐. 예. 어, 제가 드릴 수 있는 가격 라인은 칠만 구천 원, 사만 팔천이백오십 원, 이만 구천오백오십 원, 이만 삼천 원. 그 다음에 이평선 자리인 여기 사만 한 오백 원, 삼만 삼천삼백 원 요런 자리에서 내가 어떤, 어떤 형식으로 이 종목의 계좌 관리를 할 것이냐, 예, 그 부분을 결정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신규 자금은 여기다 투입하지 말고 어, 다른 어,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에 어, 좀 하는 게 어떻겠느냐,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찌남K였습니다.